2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clears throat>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1월 달입니다. 이제 추수의 계절이고 또 겨울로 접어드는 그런 시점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늘 따뜻하고 또 풍성한 그런 은혜의 날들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우리 성도들의 사실 마음의 소원, 우리가 꿈에도 그리는 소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아니겠어요? 뭐 세상 사람들은 이런 게 소원이고 저런 게 또 꿈이고 이렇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 유일한 꿈, 하나의 꿈, 그걸 딱 말하라고 한다면 우리가 아마 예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예수님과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희미한 것이 아니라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그렇게 보게 될 그날을 간절히 꿈에 그리고 또 소원하는 그런 것이 바로 성도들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져요.
그런 마음이 일어나는 이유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죠. 어제 우리 낮예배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바 됐다 그랬어요. 로마서 5장에. 그죠? 부어주신 바 됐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 먼저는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향한 간절한 사랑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성도들이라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일어나야 되는 것이 마땅한 거죠. 가정에 있어서 자녀나 또 부모가 같은 식구 혈육을 정말 꼴보기 싫어하고 할 수만 있으면 안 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것이 얼마나 불행한 가정이 되겠어요. 그것이 얼마나 마음 아픈 일이겠습니까? 현실적으로 뭐 그렇게 되는 경우가 없잖아 있지만은 뭐 어쩔 수 없이 서로 상처가 생기게 되고 그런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꿈은 아니에요. 그죠? 그것이 간절히 원하는 소망은 아니잖아요. 저나 여러분들은 다 마음속에 우리 가족들 생각하면 마음이 찡해지고, 예, 그죠? 정말 때로는 좀 뭐랄까요, 애처롭게도 보이고 짠하게도 보이고, 또 때로는 그 가족들을 보면서 힘을 얻기도 하고 위로가 되기도 하고, 그렇죠? 용기가 생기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우리가 알고 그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부자 관계를 맺었다는 거죠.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를 맺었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그럴 때 자녀가 부모를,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을 보고 싶어하고 그분께 기대고 싶어하고 그분만 생각하면은 마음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라는 것은 우리를 생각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때로는 좀 짠하기도 하고, 때로는 이건 이렇게 좀 하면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좀 고쳐서 더 성숙한 사람이 되고 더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할까, 이런 것들이 고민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잖아요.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우리의 본질적으로 그 저변에 깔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주님의 마음을 흡족해 하는 삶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고 우리의 중심이 되고 가치가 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 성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노라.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바울과 또 디모데, 누가, 실라 이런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속에 들어가게 된 그것이 헛되지 않는다. 이건 결코 헛된 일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우리가 이렇게 함께하는 교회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믿음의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 모든 것들이 여러분 헛되지 않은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당장 보기에는 사람의 눈으로 뭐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거두지 못하는 것 같고 이러니까 좀 실망도 하고, 그죠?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정말 헛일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그렇지만은 분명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고백이 분명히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우리가 함께 교회 공동체 속에 들어가서 믿음의 지체들을 섬기고 힘을 합하여서 이 세상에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닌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가 4절에 나오죠. 4절. 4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위탁이라는 것은 뭡니까? 맡겨진 거죠. 맡겨진 거. 우리가 먼저 복음을 받은 이유는요, 우리가 그 복음을 하나님이 맡겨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맡겨주셨다는 것은 곧 전달해 줄 대상을 만나게 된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그 일들을 위해서 교회와 힘을 합하여 함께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가서 치열한 영적 전쟁을 드리고, 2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고난과 능욕을 때로는 우리가 좀 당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헛되지 않는 거예요. 왜? 우리는 복음을 위탁받은 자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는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을 위탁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야 돼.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들이 곧 죄악 가운데 심판받을 것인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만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생명의 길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위탁받았다는 그걸 그대로 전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에 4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이렇게 우리가 복음의 위탁을 받아서요, 고난과 능욕도 마다 않고 하나님의 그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교회에 들어오고, 우리가 혼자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냥 다른 사람 저런 사람 눈치 안 보고 갈등 일으킬 필요도 없고 무거운 짐질 필요도 없고 우리 다 그렇게 살기를 원하죠, 사실. 그죠?
교회에서 뭐 좀 한다 그러면은 막 우리 마음에 부담이 막 생기잖아요. 할 수만 있으면 안 했으면 좋겠고 그런 게 생겨요. 사람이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위탁을 받은 사람들이라면 그것이 하기 싫어서 하고 싶어서 이런 이유 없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그 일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사랑 안에서 느껴지기 때문이죠. 그 속에서 살아계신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고난당하고 때로는 힘겨운 일을 겪는다 할지라도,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요, 때로는 없는 것 때문에 심란하고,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내어줘야 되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 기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믿음과 사랑이 우리에게 커지면 커질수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 삶에 있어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문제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봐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어떤 하나님이라고 묘사되어 있어요? 감찰하시는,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잘 보고 계신 거예요. 우리의 마음 중심까지도 다 살피시면서 우리를 보고 계시다는 것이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할, 그것이 바로 복음 증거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힘을 모으고 이런저런 고난도 마다 않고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이러면서 이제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실 때 어떻게 하는 것이 복음 증거에 합당한 삶이고 또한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즉 우리 마음이 어때야 하나님이 기쁘시게 되면서 그로 통해서 복음 증거, 우리가 위탁받은 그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 될 수 있을까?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요 5가지로 이야기해요. 5가지로. 간단간단하게 살펴보면 첫 번째는 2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좀 힘들어도 그 불평 너무 하지 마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고난과 능욕을 당하는 일이 있어도 그 속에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오히려 힘을 내고 그걸 참고 인내하면서 맞서 싸우는, 하나님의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여전히 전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요, 고난과 능욕의 싸움 중에서도 목적을 잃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 그럴 때 하나님이 기쁘시게 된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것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겠습니다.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하나님이 뭐 한다 그랬어요? 우리 마음을 감찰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겉으로 아무리 그럴듯하게 해도 우리 마음을 감찰하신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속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우리의 겉으로 드러나는 것과 상관없이 우리 마음속에 진짜 무엇이 들어있는지 그것에 따라서 탐욕이 들어있는지, 세상 욕심이 들어있는지, 돈이 들어있는지, 우쭐댐이 들어있는지, 남들 앞에서 내가 인정받는 것이 나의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되어 있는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아신다. 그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다 하시는 하나님이니까 일찌감치 우리가 먼저 정직하게 진실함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는. 어떤 사람은요, 이 하나님 앞에서 거짓됨이 없이 진실하다, 정직해야 된다, 이 말을 잘못 오해해가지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내가 마음속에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어서 이걸 거짓으로 포장해가지고 하는 것, 이건 잘못됐고 그건 외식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지 않아서 안 하는 정직함을 표현하고 드러낸다. 그래서 막 불평을 이야기하고 나 하고 싶지 않다고 막 이야기하고 이런 것들을 정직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정직이 아니고 그건 믿음 없음이죠. 믿음의 부족이에요. 그냥 그거는 우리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거죠. 그건 고쳐야 될 문제지 정직한 게 아니에요. 정직은 뭐를 말하느냐 하면은 사람들을 속임수로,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속임수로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좀 진실되게 우리가 사람을 섬기고 복음을 증거할 때에 말과 행동이 좀 일치되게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직할 때, 진실함으로 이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욕심으로 기회주의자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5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말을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니라.
이거는 이제 거짓된 거랑 좀 비슷한데 그거랑 약간 다른 게 뭐냐면 자기를 이제 포장하는 거죠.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탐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탐심. 탐심. 여기서 아첨한다라는 말은요, 이 헬라어로 콜라케이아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 콜라케이아라는 말이 뭐냐면 유혹하다라는 뜻이에요. 유혹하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서 내가 어떤 목적과 뒤에 나오는 탐심 때문에 사람들을 미혹하는, 사람들에게 적당하게 속이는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이런 것 때문에 자신의 어떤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나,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어떤 핍박이나 이런 게 두려워가지고 사람들이 두려워서 진리를 왜곡하는 그런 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아첨하란다라는 말의 뜻입니다. 이 모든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탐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탐심에 탈을 쓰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좀 탐심들을 좀 버릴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막 좋은 것, 대단한 것, 더 많은 것 이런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일들이 방해되어지는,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여러분, 세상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누리는 것도 하나님의 복 가운데 하나죠. 그걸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할 수만 있으면 열심히 땀 흘려서 그에 따르는 어떤 결실을 거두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며 복이잖아요. 그건 분명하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게 거꾸로 돼가지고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찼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거예요. 여기서 발생되는 것이 뭐냐면은 삯꾼 목자가 되는 거죠. 더러운 일을 위해서, 바울의 말에 의하면은 더러운 일을 위해서 자신의 사역의 일들을 감당하고 세상에서 복음의 증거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거랑 상관없이 자신의 탐욕을 채우는 일들에 자신의 인생을 드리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 우리 가정 풍요롭고 모든 조건을 다 갖춘 가정을 만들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쓰이, 그렇게 하나님이 기다리시지 않아요. 우리가 그 사이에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설 수도 있고요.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하고 이제 하나님 일 좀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 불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서로 하나님 앞에 불려가는 날이 좀 서로 길어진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속의 탐심은요, 늘 채워지지 않는 것으로, 내가 이걸 채우면 그 다음에는 만족할 줄 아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죄라는 것은.
그래서 여러분, 욕심으로 사람들 앞에서 이랬다 저랬다 사람들 눈치 보면서 이렇게 하는 기회주의자가 되지 않을 때, 사람들 앞에 진실함으로 복음을 위해서 기꺼이 가난에 처할 줄도 아는 그런 모습이 될 때, 그때 하나님의 마음이 기쁘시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요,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않을 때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요, 보상심리라고 하는 거죠. 보상심리. 6절, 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내 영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내가 오히려 그런 것들을 말하기보다는 낮아지고 사람들 앞에서 권위를 세워가지고 명령만 해야 되는 그런 자가 아니라 유순한 그런 자 기꺼이 되겠다라는. 왜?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같이 세밀하게 보살펴야 하는 거예요. 혹이라도 내가 이렇게 강압적으로 하는 것 때문에 상처를 입지 않을까, 이런 어떤 마음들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세심함을 가지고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내가 뭔가 권위가 세워지고, 사람들로부터 내가 영광을 얻고, 사람들로부터 내가 인정을 받고, 이런 것들에 너무 매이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충분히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이기도 하지만 내가 복음을 위해서는 누리지 않겠다. 누리는 것도 때에 따라서는 포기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손해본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좀 상처를 받으면서까지 여러분들이 손해보면서 주의 일을 감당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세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오늘 큐티 말씀은 아닌데 19절 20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결국 그걸 보상해 주세요. 지금 당장 뭔가 세상에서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적인 것으로 안 한다고 해서 하나님 무관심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채워주실 날을 준비하면서 우리의 상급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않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기쁘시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 성경에서 이 사랑만큼 중요한 주제로 말하는 게 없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말씀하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은 그 큰 사랑 때문에 예수님을 기꺼이 내주셨고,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십자가의 자신을 못 박아 죽이기까지 사랑하셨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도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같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8절에는 이 일들을 위해서 기꺼이 목숨까지도, 그 이유가 뭐라고 돼 있어요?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사랑하여. 사모라, 사랑이라는 것은 뭔가 이렇게 포괄적인 의미가 있다면요, 사모라는 것은 막 그 사람만 바라보는 거예요. 막 그 사람만. 우리가 사랑하는 지체들을, 이웃들, 형제 자매들을 좀 그렇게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이 우리를 사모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사랑한 것처럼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우리도 좀 형제 자매를 바라볼 때 그렇게 좀 바라볼 줄 알아야 돼요. 그 사람 생각하면 막 마음이 막 설레이기도 하면서 짠하기도 하고 막 보고 싶기도 하고 만나서 얘기하고 싶고 그런 거죠. 그래서 목숨까지도 11절에서는 보고 싶어 하기도 했다 그랬어요. 우리가 보고 얘기도 나누고 이렇게 하고 싶은, 권면도 하고 위로도 하고 그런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삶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감찰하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야 됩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가 분명한 목적의식을 가지는 거예요. 그것은 복음 증거입니다. 복음을 위탁받은 자로서 그것을 위해서 기꺼이 고난과 능욕을 감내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거짓되지 않고 진실하십시오. 그리고 욕심으로 기회주의자, 사람들 눈치 보고 거기에 대해서 대처하는 그런 자가 되지 마십시오. 사람에게 너무 영광을 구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사람들을 사랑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우리에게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위로로 충만하신 상급으로 채워주시는 것을 꼭 마음속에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하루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